안녕하세요. 저희는 강남 주민연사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강남 구민연사 유대진입니다.
강남 주민연사 김승철입니다.
강남 주민연사 유소영입니다.
강톡에 어떤 경위로 참여하시게 된 건지 궁금합니다.
제가 그 이민 가서
그 경험을 어, 여러분들과 나누고자
어, 함께 구민 여러분과 대화하고 싶어서
어떤 힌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
제가 겪었던 것들을 얘기하려고 합니다.
우리 연사님께 어떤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까요?
어, 외국에서 새로운 도전을 해보는 그런 기회를 가지면 좋겠다 하는 내용으로
물설고 낯선 곳에 가서 정착하기까지 겪었던 이야기들을
거래처를 찾는 것 플러스 거래처와 소통하는 것.
이런 경험을 우리 저 특히 젊은 세대들과 함께 나누고 싶다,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
연사님의 인생에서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꿀 수 있는 힘이 있었다면 그건 뭘까요?
자신에 대한 책임감이랄까, 또 자신에 대한 믿음이랄까.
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으로 지금까지 살아왔고.
반드시 그 꿈은 이루어진다라는 확신을 가지면 모든 게 될 수 있다.
너무 힘들고 지쳐도 그냥 딱 한 번만 용기를 가지면 된다 라는 걸 말하고 싶습니다.
불가능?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다. 많이 기대해 주세요.